보여준 친구들이죠. 예. 버블 시스터즈 오셨습니다.
야하!
오늘 멋진 그다음에 파워풀한 무대, 힘있고 그 재기발랄한 모습 보여주셔서 오늘 무대 정말 멋졌어요.
아, 좋아요.
예.
그 팀명도 또 영어라서 리차드 박사 기억을 잘할 거야.
그럼.
버블 시스터즈 뭐 원더풀 막 이렇게
엄청
그렇지.
할 것 같아.
칭찬해 주셨어요. 엄청. 일단
같이 미국 가자고 그랬어요?
어메이징.
어메이징하다. 미국 가자고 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얘기는 안 하셨지만 보컬 색깔이 다 다른데 잘 어울린다고 얘기를 해주셨어요.
잘 드셨군요.
예, 디테일하게 좀.
디테일하게 얘기하셨네.
그리고 지영 씨 울었는데 일 끝나자마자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쳐주셨어요.
왜 울었어, 왜?
승하고 상관없이 내려오면서 뭔가 울컥하고 너무 멋있잖아요.
그렇죠. 사실
뒤에서 이렇게 울컥하면서 눈물을
눈물 났어요?
평소에 영어 공부 좀 열심히 해놓을 걸.
왜요?
많은 이런 교감을 좀 해볼 걸.
대화를 좀.
Fine thank you and you밖에 못한 걸.
근데 사실 짧은 단어에도 지영 씨 표정을 보면서 다 알아들었을 거예요.
맞아요.
그냥 가수가 된 계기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. 나는 조금 좀 특이한 동기로 계기로 가수가 됐다 하는 분 계세요?
어떻게?
저는 사실 처음에 버블 시스터즈 1집 팬 카페 출신이에요.
예. 팬으로 시작했는데 팀원이 된 거예요?
네. 성공한 덕후라고 좀 언니들 공개 방송도 가서 보고
우와.
맨날 와 있었어.
그러다가 언니 저도 노래 배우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? 이랬더니 언니들이 저를 좀 지도를 해주셨죠.
들어와. 들어와서 해. 같이 할래? 이렇게 된 거예요?
같이 그때까지 같이는 아니고 이제 저를 제작하는 입장이셨어요. 전 다른 팀으로 했었고.
프로듀서로. 그랬다가 지금은 이제 같이 팀을 하자.
네, 지금은 네네네.
이야.